기도에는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가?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려야 한다. 결정적이리만치 중요한 이 시금석에 관해서는 앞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다. 기도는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참 아들이신 예수님이 헤아릴 수 없이 큰 희생을 치르셨고 성령님이 거룩한 자녀의 신분을 내면에서 규정하신 덕분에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선물임을 가슴 깊이 인식하고 감사하는 행위가 되어야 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말은 특정한 말을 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내거나 초자연적인 힘을 동원하는 마술적인 주문을 가리키는 게 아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주님의 거룩한 인격과 구원 사역을 압축해 놓은 일종의 속기록과 같은 것이다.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늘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행위는 더없이 고귀한 은혜를 입은 신분이 되었고 부르짖음에 주님이 귀 기울여 주심을 온전히 의식함을 상징한다. 마땅히 따라야 할 지침과 법규를 다 따를 수 없음에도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까닭은 단 하나, 이러한 기도 원리가 작동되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궁금증이 생긴다. 성자나 성령님은 안 되고 오로지 성부 하나님께만 기도를 드려야 하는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렇지만 주기도문에서는 아버지께 간구하라고 가르치셨다. 주기도문의 한마디 한마디에 집착할 마음은 없지만 주님이 첫머리에 설정하신 방침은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그리스도가 하늘로 올라가신 뒤에 그분께 직접 기도를 드린 사례는 단 세 번뿐이다. 수없이 많은 기도가 등장하지만 번번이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했다. 예수님이나 성령님께 구하는 게 부적절하다는 얘기는 전혀 아니지만 통상적으로 기도는 아들에게 감사하고 성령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늘 아버지께 드린다. 기도는 애정과 경외감이 공존하는 마음가짐.
두말하면 잔소리지만 기도할 때는 온 마음을 다해야 한다. 몇 마디 말을 웅얼대는 게 전부가 아니다. 성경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라고 꼬집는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기도의 특권 앞에서 갖는 경외감은 온 마음을 다해 몰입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표지 가운데 하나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에 따르면 기도는 사랑에 깊이 빠져서 하나님의 권세와 위엄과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고 드려야 한다. 요즘은 아무도 주님께 나아가는 걸 죽을 만큼 충격적이고 두려운 일로 여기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까이서 보게 해달라는 모세의 요청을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라고 거절하셨다. 손으로 모세를 가려 목숨을 잃지 않게 지키시고 자신의 등 또는 지극히 일부분을 보게 하셨을 따름이다. 하나님이 친히 자신으로부터 모세를 보호하신 것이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다. 하지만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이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음을 알 수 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그리스도 안에서 죄가 가려졌기 때문이다. 크리스천은 하나님의 손, 다시 말해 예수님이라는 바위 틈에 안전하게 감춰져 있다. 그렇다고 거룩한 보좌에 다가갈 특권을 가벼이 얻었다는 뜻은 아니다. 그럴 수 있다는 건 가늠할 수 없이 큰 대가를 치른 끝에 얻은 어마어마한 특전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그 특권을 사용한다는 의미다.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스스로 되새길 필요가 있다. 짜릿한 전율이 올 때까지 두고두고 이 진리를 묵상해야 한다. 애정어린 경외감이란 표현에는 감상적이고 경박한 친밀감이나 부자연스럽고 형식적인 거리감이 아닌 특별한 감정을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담겨 있다. 지금까지 나온 기도와 관련한 훌륭한 서적들 가운데는 기도와 묵상을 시작하기 전에 마음을 가다듬고 지금 얼마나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짚어보라고 권하는 경우가 많다. 이 이곳에 사방벽 안에, 내 앞에, 내 뒤에, 오른편에, 왼편에 계신다. 끝없이 광대하신 분이 여기 있는 내게로 내려오셨다. 이제 주님 발 앞에 엎드려 그분과 말씀을 나누려 한다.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쏟아 놓을 테지만 단 한 음절도 빠짐없이 주님 귀에 들어갈 것이다. 서로 죽고 못 사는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그분과 대화할 수도 있다. 기도의 여러 신학적인 측면들을 간략하게 더듬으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수도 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 입양되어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음을 되새기라. 거룩한 대제사장이 하나님 우편에 서서 변호해 주심으로 담대하게 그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라.
기도하게 이끄시고 도우시는 성령님을 중심에 모시고 있음을 상기하라. 이러한 사실들은 마음을 준비시켜 기도하게 한다.